자, 십칠 번 문제 보자. 두 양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엑스와이의 최대 최소의 값을 구하세요. 자, 이 문제는 자, 여기 보시면 로그 삼의 x가 반복되고요. 로그 삼의 y가 반복되므로 치환을 해서 풀겠습니다. 자, 누구를 치환하냐면 로그 삼의 x를 large x라고 치환하고요. 로그 삼의 y를 로그 삼의 y를 large y라고 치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요 엑스와이는 양수라고 그랬고요. 요거는 이제 진수 조건 때문에 준 것 같아요. 자, 이때 요 식이 large x 제곱 large y 제곱은 large x 더하기 large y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 정리해 보면요. 자, 이쪽으로 정리하면 x 요거 둘이가 만나면 완전 제곱이 되죠. 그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고요. 자, 요거 둘이 만나면 마찬가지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고요. 자, 이쪽에서 사분의 이쪽에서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생겼으니까 이거 더한 사분의 이가 이쪽에서 생기겠죠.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엑스와이라는 녀석은 요 녀석과 요 녀석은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요 녀석을 만족하는 x축과 y축에 있는 어떤 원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원을 의미하고요. 자, 내가 원하는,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엑스와이의 최대값을 찾으라 했으니까 엑스와이의 최대값은 이렇게 해볼게요. 자, 엑스와이를 바로 구하기보다는 여기 있는 x의 밑이 삼인 y의 밑이 삼인 로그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여기다 밑이 삼인 로그를 씌워봅시다. 자, 그러면 얘가 로그 삼의 x 더하기 로그 삼의 y가 되고요. 자, 이, 어이구. 자, 이때 이 녀석은 large x 더하기 large y로 바뀌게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녀석을 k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요 k의 최대 최소를 구해서 여기 있는 요 엑스와이의 최대 최소를 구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여기 있는 요 원과 여기 있는 요 직선이 있는데 얘는 원이고요. 얘는 직선이에요. 자, 여기 있는 k의 값이 존재하려면 요 엑스와이 값이 존재해야 되므로 여기 있는 원과 요 직선이 서로 만날 때밖에 없습니다. 둘이 만날 때만 k 값이 존재하게 돼요. 자, 원하고 직선이 만나기 위한 조건은 자, 원의 중심에서 직선 사이까지 거리 d와 원의 반지름인 r이 d가 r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 d는 이 원의 중심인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라는 요 점과 직선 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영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이분의 루트 이죠? 이 원의 반지름은 여기다 루트 씌운 거 이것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만든 d가 r보다 작거나 같다가 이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이렇게 식을 세워보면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루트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k의 절대값이 되고요. 반지름은 이분의 루트 이가 돼서 이렇게 부등식이 돼요. 자, 여기서 루트 이가 이쪽으로 가면요. 여기가 이가 돼서 약분하면 일이 되죠. 그럼 절대값 일 빼기 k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따라서 일 빼기 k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가 되고요. K는 영하고 이 사이가 나오게 돼요. 자, 이렇게 k의 범위가 나오게 되고요. 자, 이 k에다가 자, 위에서 만들어 놓은 요 k가 지금 요 k잖아요. 그래서 요 k에다가 요 로그 삼의 x를 다시 대입해 볼게요. 자, 그래서 로그 삼의 엑스와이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우리가 원하는 엑스와이의 범위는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얘가 삼의 영제곱인 일이고 얘가 삼의 이제곱인 구가 되겠죠. 자, 따라서 이 문제의 최대값은 구고요. 여기 large m이고요. 최소값은 일 small m입니다. 따라서 large m에서 small m은 빼면은 정답은 팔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죠.